주현우가 이제 오히려 스미레보다 어리니까 이제 어느 정도인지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자, 끊었다. 예, 있고. 자, 날짜 갔습니다. 여기까지는 뭐, 예, 두 선수 모두 공격적인 바둑을 두니까 주현우도 공격 바둑이거든요. 자, 지금 호구 쳤는데 단수 치고 그냥 이었어요. 예, 이었다는 얘기는 요쪽에 약점을 없애고, 예, 여기를 지금 쌍립 떠가지고 여기가 입구자가 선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빠지는 것도 선수고, 그러니까 요런 걸 이용하겠다는 뜻입니다. 자, 입구자가니까, 예, 들여다보고, 자, 씌웠다. 여기는 들여다보고 여기 갔기 때문에 자세는 좋네요. 예. 자, 씌우니까, 예, 날짜. 일단 모양은 아주 좋은데요. 예, 지금 스미레가 여기는 굉장히 모양을 잘 정리를 했고요. 또 반대로 주현우 선수는 일단 실리가 짭짤하잖아요. 상변이. 예, 실리 짭짤한 걸로 일단 가보겠다. 여기 우하기도 있고 귀는 3개 차지했으니까 일단 백은 모양이 좋고요. 흑은 실리가 짭짤합니다. 자, 걸쳤다. 쳐두고, 예, 여기는 이걸 지금 지키질 않았어요. 사실 여기 지키는 게 아주 좋은 자리인데, 예, 이거 지키면 요 날짜 두는 게 싫었다는 얘기죠. 요게 약간 싫었다는 얘기인데요. 붙이고, 예, 늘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를 붙여놓은 다음에 또 밀어 올리니까 또 이쪽이랑 약간 관계돼서 자세는 좋네. 예, 이거 주현우 선수가 의외로 여기를 붙여놓고 둔 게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잘 두네요. 예, 주현우 선수도 요즘 잘 둬요. 김인찬보다 조금 약한 것 같긴 한데 만만치 않을 것 같아요. 한 살 차이기도 하고. 예. 앞으로 이제 이런 선수들이 미래인데, 자, 끊었다. 예, 젖히고. 일단 젖히는 자세도 좋죠. 근데 이제 이걸 막 끊었을 때가 문제인데, 당장은 이거 두면은 축인데요. 근데 여기를 끊었을 때 이걸 둬가지고 바꿔치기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럼 이거 여기 양단수가 있으니까 이거 두면 이게 양단수니까 이걸 이으면 이렇게 늘어서 요 석점하고 요 두 점하고 바꿔치기가 되는 건데 충분히 둘 수 있거든요. 예, 근데 잡았네요. 예. 하나 뛰고. 여기를 뛴 거는 이걸 사실 잇고 싶은데 이으면 엄청 자세가 좋은데 여기를 들여다볼 때 이거 이으면 나와서 끊었을 때 요 돌이 지금 죽는 상황이 되는 게 이게 싫은 거죠. 예, 요거 죽으면 안 되겠죠. 예. 그러니까 지금 여기를 뛰었습니다. 요거는 받아달라는 얘기고요. 받아주면 그 다음에 여기 두면 이거는 여기 이어서 여기는 예, 양호가 되니까 문제 없고 이것도 뭐 끊는 건 문제가 없죠. 이거 단수 치고 이렇게 치면 문제가 없는 거죠. 이거 못 이으니까 예, 상관이 없습니다.
야, 끊었네. 이게 여기를 갖다가 아까 전에 끊을 수도 있었는데 일단 잡아놓고 끄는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여유가 있다는 얘기인데. 자, 치고 이었습니다. 엄청 강수인데. 예, 지금 주현우 선수는 여기를 들었어요. 밑으로 올 테면 오란 얘기잖아요. 예, 그리고 이걸 뚫으면 여기 둘 때 이거는 들여다보면은 위험하거든요. 근데 이제 문제는 여기 들여다보면 이거 둘 때 이렇게 뚫으면 여기는 다 죽는데 이제 이걸 뚫어서 이쪽은 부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근데 문제는 여기가 지금 문제인데. 예, 지금 다 잡으러 가는 거죠. 예, 지금 주현우 선수는 틀어 막았다는 얘기는 무조건 잡겠다는 얘기거든요. 예, 지금 스미레 대마를 다 잡으러 갔어요. 하나 왔다. 막상 수상전 비슷한데 자체로 살지는 못하겠는데? 이거 두면 막아서 여기 이으면 이거 두면 자체로는 못 사는데, 근데 수상전이 어떻게 되는 거지? 이게 이렇게 되는 건데 여기가 이걸 젖혀 있는 게 있잖아요. 이렇게. 그럼 여기, 예, 여기 좀 사활이 약간 걸리잖아요. 저 수상전 같습니다. 잡기만 잡으면 흑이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근데 이게 만약에 못 잡으면 흑은 큰일 나는 거잖아요. 이게 지금 이쪽 좌변이 워낙 커가지고. 예, 이건 백이, 자, 끊었다. 예, 여기 지금 이었는데 요쪽은 양쪽 다 지금 단수가 몰리기 때문에 뭐 되는 건 아니고, 문제는 축장문 아무것도 안 되는 거죠. 끊었다. 수상전인데 느낌은 흑이 수가 빠를 것 같긴 하네요. 예, 여기 치중 가면 흑이 비기나면 안 되고 절대. 한 수 빠를 것 같다. 여기 두면 이거 두고 한 수 빠르네. 오, 잡았네. 그러면 이게 죽기 전에 이제 백이 여기를 하나 단수 쳐서 이건 쪼이기는 다 선수고 이렇게는 되겠네. 이게 다 잡으면 흑이 그래도 잘 된 거 아닌가요? 예, 아, 일단 잡았다는 게 중요한 거죠. 예, 올인 들어간 게 성공했네. 야, 주현우 다 잡았습니다, 일단. 자, 이걸 뚫었다는 얘기는 요쪽 5점 잡는 것보다는 요 좌변을 지키는 게 더 낫다는 거. 이게 근데 집이 크다는 게, 예, 스미레 입장에서도 다행인데, 지금 여기가 좀 맛이 나빠서, 아, 들어왔어요. 예, 지금 그냥 집으로 가면 졌다는 얘기네. 예, 주현우 선수가 승부수입니다. 예, 그냥 집으로 가면은 이게 크긴 큰 것 같아요. 여기 좌변이. 다 잡긴 잡았는데 승부수예요. 예, 지금 들어갔습니다. 주현우 선수 여기 들어가서 승부수는 일리가 있어요. 잘 둔 것 같은데.
예, 지금 넘었다. 예, 이건 살았죠, 일단. 예, 여기 이으면 살았습니다. 귀신같이 살았는데? 일단 잘 살았고요. 예, 문제는 여기가 좀 엷어져가지고 요쪽이 집이 잘 안 돼요. 예, 그러니까 이거 선수한 다음에 빨리 여기 지켜야 됩니다. 분위기는. 그래도 살았으니까 선수로 살았기 때문에 잘 되긴 잘 된 거죠. 예, 지금 들어왔네. 여기가 막상 끊으면 이게 단수치고 이게 단수가 있어서 여기 둘 때 이거 따내면 요 두 집이 나잖아요. 그러니까 문제가 없다는 얘기인데 이쪽을 지금 탈탈 털겠다는 얘기잖아요. 예, 지금 스미레도 여기 지금 받았다간 진다는 얘기죠. 자, 끊었다. 예, 근데 이게 한 점을 잡아도 요쪽이 지금 많이 털리긴 털립니다. 반대로. 잠방 왔다. 약간 승부수인데. 끼우는 수가 있어서 요쪽을 차단하면은 요걸 끼워가지고요. 이거 두면 이렇게 끊어서 여기 석점이 여기 죽죠. 그리고 이쪽을 이으면 여기를 이었을 때 이거 못 들죠. 예, 이거 다 연결된 거예요. 어? 차단했네? 끼우는 수가 있는데? 어? 이거 석점이 죽는데? 아, 이거를 버리고 여기를 갖다가 뭘 하려고 그러는구나. 근데 이게 만약에 여기가 사활이 문제가 없으면은 흑은 엄청 이득 본 거죠? 자, 일단 잡았어요, 여기. 어? 뭐야? 이거는 여기, 아, 이거 따내야지. 근데 죽을 돌이 아닌데? 죽을 돌이 아니면 석점 잡아서 너무 잘 된 거 아닌가요? 네, 너무 잘 된 거 같은데? 그쵸? 일단 여기 승부수는 주현우 선수가 또 성공을 했습니다. 우변 성공하고 중앙 성공하고 계속 지금 승부수가 성공을 하는데요? 예. 이거 주현우 잘 두네. 자, 이제 끝내기 승부인데, 만만치 않을 것 같다. 바둑이. 예, 여기는, 요거는 날카로웠어요. 끊고서 두는 게 한 집 득이네. 나중에 여기 하나 놔야 되니까. 아, 요거는, 예, 스미레 끝내기 잘했습니다. 예. 예, 여기는 외길이고. 자, 이제 거의 다 뒀는데. 예, 끝내기 별로 할 데도 없어요. 와, 근데 진짜 예술인 게 여기 다, 여기 올인 들어가서 주현우 이거 다 잡았고, 우변에서 다 털었고, 중앙에서 이득 받고. 근데 이게 아까 전에 여기 잡았을 때 스미레가 좌변에 집이 크게 난 게 있어서, 아, 그래도 바둑은 되게 미세한 것 같아요. 예, 지금 거의 반집 승부 같습니다. 예, 지금 찌르고. 예, 아, 거의 반집 승부예요, 지금. 찔렀다. 거기, 예, 이거 지금 끼운 수도 좋았죠? 야, 이거 완전히 뭐, 두 선수가 처음 두는데 완전 명승부 나네, 명승부. 예, 처음 두는 거거든요? 예, 완전 명승부 같은데? 예?
예, 두고 이었다. 예, 다 뒀습니다. 끝내기가 없는 것 같은데? 다 둔 거 아닌가요, 이제? 예, 지금 다 뒀죠? 반패도 없는 것 같아. 아, 여기가, 요것도 집 아니죠? 다 뒀네. 자, 있고. 아, 이게 한 집 있네. 아, 한 집짜리가 있네, 있기는.
하나,
예, 다 뒀습니다. 아, 요 반패 하나, 아, 아직 안 있구나, 반패.
하나, 둘,
주현우 선수가 여기를 다 잡기는 잡았는데, 이쪽 좌변집이 크거든요. 예. 반패는 예. 패는 주현우 선수가 여기 패감이 좀 있어가지고, 여기, 예, 여기 일선에 가는 게 패감이 있거든요. 아, 여기 패감이 또 있네. 만만치 않나? 여기가 패감이 은근히 많이 나온다. 이거 두면은, 따내면, 여기 패감이 있거든요. 여기가 패감이 있는 거죠. 그러면, 있고, 따내면, 아, 패감이 만만치 않네. <laughs> 자, 따냈다. 예, 여기 일선에 두는 게 패감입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 그게 패감이 되나? 그건 패감이 안 되는데?
하나,
예, 이으면은 이거 두면 이렇게 둬서 안 되는데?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여기가 이거 늘면 여기가 하나 놔야 된다는 얘기네. 요쪽하고, 아, 그렇구나.
하나, 둘, 셋, 넷.
예, 있고 여기 치중하는 게 패감이죠. 지금 주현우 선수가 패감이 한 개 많은 것 같은데요?
하나,
이거 두고 여기 둔 다음에 이거 따내고, 이거 두고 따내면 이거 단수 치고 여기 따내면 이거 따내서 한 패감 많은 거 아닌가요?
다섯,
한 패가 많은 것 같은데. 예. 자, 다 뒀어요. 패 이기고. 예, 한 집 반. 스미레가 한 집 반 이겼네. 아, 엄청 미세했는데. 예, 스미레가 한 집 반 이겼습니다. <laughs> 야, 정말, 와, 이 바둑 재밌었어요. 와, 명승부예요. 예. 오, 스미레하고 주현우하고 실력이 거의 뭐 막상막하네. 오, 예, 재밌었습니다. 네. 스미레와 주현우 선수의 경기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